안녕하세요. 김승동입니다. 겨울이 오고 있습니다. 실제 날씨도 그렇고 보험업계의 기상현상도 그렇습니다. 갈수록 영업의 기온이 더 낮아지고 있다는 것을 느낍니다. 겨울이 다가오면 어떻게 하시나요? 몸을 따뜻하게 해줄 두꺼운 옷을 꺼내고 보일러도 점검합니다. 우리도 지금 그래야 할 때입니다. 영업은 지금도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더 힘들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필드에서 버틸 수 있는 두꺼운 옷을 꺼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이 강의를 들으시면 첫 번째, 설계사 대형 GA 신뢰지수 공개 의미를 알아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소액 간단보험 설립 규제 완화 이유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일부 유사암도 일반암 보험금을 수령할 수 있게 된 배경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지난 3년간 보험사 자본확충 내용과 그 의미를 알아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고객센터가 줄어드는 이유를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기사를 보시겠습니다. 지난 10월 4일 연합뉴스에서는 믿을만한 보험 설계사 대리점인지 조회 시스템 만든다 라는 기사를 냈습니다. 이 기사는 금융위, 금감원이 공동으로 낸 보도자료를 기초해서 작성한 기사입니다. 정책의 골자는 보험 신뢰도를 가늠할 수 있는 지수들을 공개하겠다는 것입니다. 보험 설계사는 계약 유지율, 불완전 판매율, 제재 이력 등을 공개할 방침입니다. 또 500인 이상 대형 GA는 정착률, 계약 철회율, 전체 유지율, 불완전 판매율 등을 의무적으로 공시하는 동시에 공시 의무를 제대로 지키지 않았을 경우에는 삼진아웃제를 시행합니다. 삼진아웃이 되면 강력한 규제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신뢰도 지수가 낮은 설계사는 영업이 힘들어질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신뢰도 지수가 낮은 GA는 퇴출 가능성이 높아진 셈입니다. 얼핏 보면 그냥 규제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생각을 조금 달리하면 신뢰도 지수가 높은 설계사 GA는 오히려 기회가 될 수 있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다음 기사를 보시겠습니다. 10월 12일 뉴스핌에서 소액 간단보험사 최소 자본금 30억 이내로 결정이라는 기사를 냈습니다. 실생활에 밀접한 소액 간단보험을 활성화하기 위해서 우선 보험사 설립을 쉽게 하겠다는 것입니다. 소액 간단보험은 보장기간이 일회성이거나 1년 내외인 상품입니다. 또 보험료도 저렴하고 보장 금액도 크지 않습니다. 부담스럽지 않게 자유롭게 가입하면서 가능한 소멸성 보험을 의미합니다. 가령 여행자 보험이 소액 간단보험의 대표적인 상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상품을 공항에서 혹은 편의점 등에서 아주 편하게 가입할 수 있도록 하겠다는 게 금융당국의 정책 방향입니다. 이미 네이버의 자회사 라인은 일본에서 한 손보사와 이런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이런 간단보험 활성화를 도모하는 것입니다. 어떠신가요, 설계사 여러분? 이제 소액 간단보험도 경쟁해야 되는 대상일 수 있습니다. 컨설팅 능력이 아닌 보험료로 승부하는 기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다음 기사를 보시겠습니다. 1cm도 안되는 용종, 암보험금 받나 못 받나 라는 기사가 머니투데이에서 10월 15일에 나왔습니다. 이 기사는 최근 대법원의 판결을 토대로 작성한 기사입니다. 대법원은 암과 비슷한 유암종의 경우 용종 크기가 1cm 미만이어도 일반암 보험금을 지급하라고 판결을 했습니다. 지금까지는 보험사들은 유암종도 크기가 작으면 경계성 종양, 즉 유사암으로 보고 보험금을 지급했던 것이죠. 유사암 보험금은 일반암 보험금의 10% 또는 20% 정도에 불과합니다. 이번 판결이 아직 커다란 파문을 만들어내고 있지는 못합니다. 하지만 금감원이 이 건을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자살보험금 또는 즉시연금 사태처럼 일파만파로 굉장히 커질 수도 있다는 것 같습니다. 갈수록 보험사의 입지는 좁아지고 있다는 느낌입니다. 다음 기사를 보시겠습니다. 보험업계 IFRS 17 앞두고 3년간 9조 자본확충이라는 기사가 10월 16일 뉴스핌에서 나왔습니다. 보험업계가 IFRS 17을 대비해서 본격적으로 자본확충을 시작한 게 2016년부터입니다. 그리고 올해 3분기까지 약 3년 동안 자본확충 내역을 뽑아봤습니다. 이랬더니 생명보험업계가 6조 원, 손해보험업계가 3조 원의 자본확충을 했습니다. 연도별로는 2016년에 9천억 원, 그리고 2017년에는 4조 5천억 원, 그리고 올해에는 3조 7천억 원의 자본 확충을 했습니다. 자본 확충 방법으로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한 것은 영구채입니다. 즉 빚으로 자본 확충을 한 셈입니다. 그리고 내년에도 이처럼 자본 확충은 지속될 것 같습니다. 다시 말해 내년에도 보험사들은 여기저기 돈을 빌리러 다니느라 쉽지 않은 시간을 보낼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보험사가 힘들면 보험사에서 수당을 받는 설계사분들이나 GA도 힘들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마지막 기사입니다. 10개 보험사 고객센터 없거나 1개 AS 어디서 받나? 라는 기사가 10월 18일 뉴스핌에서 나왔습니다. 보험 신뢰도가 낮은 가장 큰 이유는 고객을 물고기처럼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기자인 제가 판단하기에 매우 안타까운 현상입니다. 가입은 쉽게 하려고 노력하면서 보험금 지급은 쉽지 않게 하려는 것입니다. 보험사들은 마치 물고기 잡는 어항을 설치해 둔 것 같다는 생각도 합니다. 입구는 굉장히 넓고 출구는 좁습니다. 일부 보험사는 대면 채널을 중심으로 영업을 하면서도 아예 고객센터가 없습니다. 이 기사를 작성하니 보험사들은 지점에서 고객센터가 하는 서비스를 모두 받을 수 있으니 고객센터가 없어도 된다 라고 항변했습니다. 그런데 정말 지점에 고객들이 많이 찾아오시나요? 또 일부 보험사는 지점에서 아예 대고객 서비스를 하지 않겠다고 못을 박았습니다. 홈페이지에 떡하니 이런 내용을 걸어두기도 했죠. 콜센터나 온라인을 통해서 보험금 청구 등 고객센터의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고도 합니다. 그런데 통상 금융약자로 구분되는 고령자나 이럴 경우에 보험사고가 발생해도 콜센터나 온라인을 통해서 청구하는 걸 굉장히 불편해합니다.
지역 거점별로라도 고객센터를 한 개 이상 두는 것을 의무화하는 것이 방법일 수 있습니다. 어쨌건 보험 신뢰도는 보험금 수령을 쉽게 하는 데서 좋아지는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이상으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